출애굽기 22장 16절부터 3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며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 때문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죠. 우리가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우리의 삶의 어떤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또 태도나 이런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믿기 전의 삶과 분명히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과 우리가 동일한 삶을 산다는 것은 잘못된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이야기한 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자다운 삶을 사는 거죠. 그것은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목적과 의미나 가치가 세상의 어떤 그런 물질이나 뭐 세상의 가치나 이런 것들에 있다면, 믿음의 사람들을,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요, 그 자신의 삶의 그 중심, 그 가치, 목적, 그 기초나 기준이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류의 사람, 세상에 믿음이 없는 사람과 믿음이 있는 사람의 삶의 태도나 방식이나 기준이나 이런 것들은 다릅니다. 그것이 인정되지 않을 때, 그때 우리는 신앙의 삶을 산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이 인정될 때 우리가 비로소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 신앙의 삶을 산다라고 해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저 단순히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뭐 예배를 드리고 성도들과 교제를 하고 뭐 이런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물론 맞고, 우리 삶 속에서 신앙의 가치를 두고 신앙의 기준을 두고 삶을 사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그 계명들은 바로 우리가 믿음 때문에 생겨난 그런 기준, 그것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법도를 말하는 거죠. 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 삶에 일어난 그런 여러 가지 변화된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오늘 말씀에 일상의 삶 속에서 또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그런 것들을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는 우리가 그 행동을 저지른 것에 대한 책임, 그걸 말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제 제일 처음에는 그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을 경우 말합니다. 이것은 이제 강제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 합의하에 이제 관계를 가지게 된 그런 경우를 말하는 거죠. 이때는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아야 됩니다. 이 납폐금이라는 것은 뭐 다른 게 아니고 혼수를 말하는 거죠. 지참금이라고 하죠. 지참금. 그 이제 그 아내를 데려오면서 그 장인에게, 그 가정에게 값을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에는 그 여성의 노동이 그 가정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장성한 딸이 일한 그 일, 그것이 빠져나갔을 때에 그 가정에 그에 따르는 어떤 그런 경제적 어려움이 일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아내를 데리고 올 때에는 그 가정에 처가에다가 그거를 주는 거예요. 그만큼의 어떤 그 값을 지불하는 거죠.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아내로 삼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그걸 거절했을 경우, 이제 이 딸은 너에게 보내주기 싫다, 보내주지 않겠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때 그 아내한테 데리고 와야 될 그 아내한테 이제 이 납폐금을 돈을 낸다라고 그렇게 해요. 이것은 다른 게 아니고 이제 남자가 그 여자에 대해서 어떤 그 여성에 대한 그런 순결을 가져왔을 때, 범했을 때, 그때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책임에 관한 것은 당사자에게뿐만 아니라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 가정에게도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도 마찬가지의 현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본문에 보면 이제 공동체에 관한 그런 법들이 나오죠. 그게 20절부터 나오잖아요. 그죠? 20절 이후 이제 21절부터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제 그 너희들도 이집트에서 나그네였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것이 좀 더 확대되고 이렇게 된 것이 그 채권에 관계된 거, 뭐 저당과 관계된 거, 그 옷을 저당 잡았을 때에 뭐 이런 거. 근데 여기를 읽어보면요, 그 대상이 누구냐면은 고아와 과부라든가, 그 다음에 또 가난한 자들이라든가, 그 옷이 입을 것이 없는 사람, 하나밖에 없는 사람, 뭐 이런 사람에 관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족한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그 이런 물질적인 부분들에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래서 이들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뭐 어떤 것에 대한 그 받을 것이 있는 채무의 관계, 채권 채무의 관계가 형성됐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하듯 그렇게 사랑의 관계, 자비의 그 관계가 되지 않으면 공동체가 깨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 여긴 계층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사회적 약자가 배려를 받지 못하는 상황 속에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를 보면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런 제도들이 많이 보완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흔히 이 사회를 이제 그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계층 사회가 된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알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참으로 안타깝게.
이런 것들이 어디서부터 생기냐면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인 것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본위로만. 그래서 내가 어떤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그 가지고 있는 것들을 휘두르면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고통을 받건 그것에 대해서 하등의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는 오히려 우리의 이웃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나가 되도록 그렇게 묶어준 우리 지체들, 이웃들에 대해서 함부로 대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압제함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유익을 얻는 것에 오히려 더 관심이 있게 돼버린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부는 부를 축적해가고 또 가난한 사람은 더욱더 궁핍해져서 이 사이에 어떤 괴리감이 생기게 되고 계층이 생기게 되는 이런 현상으로 나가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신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도 사실은 그랬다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들이요, 이 사실을 분명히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나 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후원하고 돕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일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적게 가졌더라도 그 적게 가진 것을 나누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풀고 또 그들을 후원하는 그런 뭐 멀리 해외의 어떤 단체를 통해서 후원하는 것도 좋고요. 또 가까이에 있는 어떤 사람들에게 뭐 내가 지속적으로 또 후원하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거죠. 교회가 이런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땀 흘려서 그렇게 돈도 많이 벌고 또 재정이 좀 풍족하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복인 거예요. 이런 목적이 없게 되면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나를 위해서 쓰게 돼버리는, 그래서 자기 배만 부르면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이런 이기적인 그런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후원하고 이런 것들도 참 중요하고 좋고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같은 권 안에 있는, 소위 이제 그것이 교회든 아니면은 뭐 가정이든, 아니면 직장이든 우리의 이웃이든 친구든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문제들을 좀 깊이 묵상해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좀 더 가진 사람이야. 그러면은 같은 공동체 안에서 관계를 맺고 있는 그 사람들이 어떤지를 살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삶을 살기 때문에 내 삶이 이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게 평상의 이야기일지라도 일상의 이야기일지라도 그것이 가난하고 힘없고 또 소위 말해서 돈 없고 백 없는 그런 사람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있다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어떤 모습들을 보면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그 모습을 보면요, 가진 사람들이 나누는 일상의 대화가 얼마나 그런 것들에 집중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를 했고 뭐를 했고 이러는데 그걸 옆에서 듣는 사람들은 하지 못해서 이 상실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의 삶의 일상이기 때문에 사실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믿음 때문에 우리가 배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 때문에. 믿음이 없다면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그걸 즐기면서 그걸 나누면서 마치 자랑하듯이 그렇게 사실은 자랑하는지도 모르죠. 자신의 일상이니까. 그런데 그게 한쪽에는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라는 사실을 믿음 때문에 고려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만난 어떤 어린이집, 거기 지금 어린이집 거기에 어떤 선생님 한 분이 교회를 다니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그 이야기를, 그분과 이야기를 잠깐 나누다 보니까 교회에 대해서 이제 좀 상처받고 실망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사람들이 만나면 너무 말이 많다는 거야. 말이 많은데 그 말 중에 대부분이 뭐냐면은 자신들이 잘 사니까 뭐 해외여행 가고 뭐 또 뭐를 샀고 뭐 명품 뭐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이야기하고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게 상대적으로 자기한테는요 상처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 무리 속에는 들어가서 내 이야기를 꺼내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다는 거죠. 교회에서 우리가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없는 이유, 그건 뭐냐면은 배려 없는 태도, 마음, 또 그런 말들 때문이죠. 이게 지금 여기에서 좀 과하게 나타난 게 뭐냐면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는 것, 그들의 부르짖음 이런 것들을 외면하고 자신의 어떤 그런 생각이나 자신의 입장에서만 이야기를 하는 것, 그리고 채권자가 돼서 그것에 대해서 압제를 하는 것. 당시에 그 고대 지역에는요, 이 이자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지금은 뭐 우리가 은행 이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싸잖아요, 사실. 예. 그런데 이 뭐 고리대금업자들 이런 사람들은 막 많이 받는 경우에는 뭐 60%, 70%, 뭐 심지어는 뭐 어떤 악덕 고리대금업자는 90%에서 마치 조폭처럼 행사하고 이런 일들도 있다고 그러죠. 근데 고대의 이 이자율이요, 그랬대요.
좀 적어도 있잖아요. 한 30%, 40% 정도는 되고요. 좀 많으면은 한 7, 80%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소작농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해가지고 그 지주에게 80% 정도를 바치는 경우도 있대요. 70%, 80%를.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때 이 사람들이 그 이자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기 시작하면은 여기 남아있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아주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이건 자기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요, 다 똑같은 그런 사랑하는 자들인데, 근데 이들이 가졌냐 못 가졌냐 이런 것에 따라서 막 자기의 욕심에 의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며 더욱더 인생의 고통 가운데 빠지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을 이 하나님이 두고 보시겠냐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모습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내 사랑하는 지체들에게, 내 이웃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 때문에 일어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우리의 이웃들이나 가정들, 또 교회 안의 공동체 지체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체 질서에 관한 이야기도 합니다. 28절에 보니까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여기서 재판장이나 지도자, 이 재판장은 여러분 엘로힘이라고 돼 있어서 하나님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어제 말씀드렸죠. 여기서 재판장이나 지도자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도자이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에 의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모세와 아론, 이런 지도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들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평을 하고 얼마나 막 그 공격을 하고 막 들이받고 그랬습니까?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 모세와 아론, 그걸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공격하고 비난하고 불평하고 이랬던 모습이 있잖아요. 이것은 공동체를 파괴하는요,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잘못된 태도죠. 어려운 일이 일어나게 되면 오히려 그 리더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야 돼요. 우리 교회, 이 세상의 모든 교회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 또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특수성이나 또 지금 현재 어떤 여건이나 이런 것 때문에 교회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교회가 굉장히 어려운 이때에는요, 리더를 중심으로 해서 리더가 또 이야기를 하고 말하는 그런 어떤 이야기에 따라서 여러분 적극적으로 함께 힘을 모으고 뜻을 모아야 문제를 극복하고 결국 그것이 모든 구성원들에게 이 좋은 유익한 그런 신앙의 성장과 또 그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기게 되면요, 사람들이 불평, 불만, 이 불만족 이런 것들을 앞세워서 그것들이 오히려 더 깨집니다. 절대 그때에는 교회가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고 권면하더라도 듣지 않죠. 왜? 내가 심란하고 내가 힘드니까 뭘 내가 그 교회까지 신경을 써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이것이 아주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래서는 결코 문제가 해결될 수 없어요. 어려울 때일수록 오히려 우리가 더 신뢰를 가지고 말하는 것에 일사불란하게 그 구성원들이 함께 움직여간다면 여러분 어려운 문제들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은 외적인 문제도 마찬가지고 내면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것들은요, 믿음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믿음 때문에 함께 모인 공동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원리, 세상을 움직여 가시는 하나님의 그 주권적 원리, 이것들을 우리가 믿음 때문에 인정하니까 그 말씀에 따라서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그 공동체가 질서 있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주는 것, 이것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은 이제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의식들, 믿음에 대한 그 생각들로 이 확대돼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29절부터 나오는 거죠. 첫 열매에 관한 거잖아요. 첫 열매. 그죠? 그러니까 뭐 이런 저런 것들보다도 이제 그 첫 번째 난 장자, 그 다음에 첫 열매, 첫 번째 소출, 이것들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득이 생기게 되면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예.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는 저희 친척 가운데 어떤 분은 이제 농사를 하시는데 그 농사를 여러 가지를 해요. 근데 이제 항상 그 소출할 때가 되면은 이제 수확할 때가 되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제일 크고 제일 좋은 거, 제일 맛있게 된 거, 그것을 교회에다가 드렸어요. 뭐 그 가정이 뭐 잘 됐던 것들은 뭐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좋은 것은 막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이야기를 한 게 31절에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이게 거룩과 연결되는데 그게 뭐를 말하는 거냐면요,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져라. 그러니까 쓰다가 남은 거, 유통기한 다 된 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교회에다가 갖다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우리 자녀들 먹이고 또 집에서 먹는 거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좋은 거 하잖아요. 그리고 신선한 거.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다가 어디 처분할 때가 좀 그러니까 마치 그것을 처분할 때를 찾아가지고 교회들을, 여러분 저희 교회는 뭐 그것이 거의 없지만은 다른 그 교회들 있잖아요. 특히 이렇게 작은 교회들 이런 데 보면 이 목사님들이 그 성도들한테나 이런 들한테 이렇게 받는 것들을 그 저한테 이제 나눠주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런 거 보면 전부 거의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거의 임박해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처리할 데가 없으니까 마치 이 교회에다가 목사님한테 갖다 주는 이런 식인 것들이 느껴지는 건 많아요. 그런 게 참 많습니다. 여러분, 누가 나한테 그걸 갖다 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유통기간 다 돼가지고 아니면 지난 거, 그런 것들을, 그러면 여러분 우리 마음이 그렇지 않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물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잖아요. 그 하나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야 되는데 사람들이요, 뭐 짐승에게 찢긴 거, 막 흉측한 거, 그래서 쓸모없어지게 돼버린 거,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그것이 어떻게 믿음 때문에 일어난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요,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믿음 때문에 일어난 마음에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마음의 생각과 그런 가치의 기준, 삶의 어떤 방법, 태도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첫 번째로는 책임을 져야 될 것들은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합니다, 여러분. 내게 주어진 것, 또 내가 행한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져야 돼요. 이 책임을 질 때에 우리가 어떻게 책임을 져야 합니까? 나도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하고 내가 행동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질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드럽고 자비하고 배려하고 이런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장 좋은 것으로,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향해서 좋은 것으로 섬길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면 믿음 때문에 저 사람은 정말 변화된 삶을 살았다라고 인정하는 결과를 얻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삶 전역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일어난 놀라운 그리고 은혜로운 그리고 좋은 그런 변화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